아이젠 스패츠를 찰 때 아이젠을 먼저 차느냐 스패츠를 먼저 차느냐 이 잘 몰랐어. 이 끈도 다 떨자 먹고 차는 방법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스패츠를 먼저 찬 상태로 아이젠을, 여기 스패츠가 안쪽에 차이가 있죠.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차 있는 상태로 아이젠을 차시면은 스패츠 뒤쪽 부분도 요 아이젠 고무가 이렇게 물어주게 돼 있고, 앞쪽에도 간단하게 물어주고 옆에도 그렇고 이렇게 물어줘서 이렇게 했을 때 신었을 때 스패츠가 밀리 들어가질 않습니다. 거의 이 끈은 잘 떨어집니다. 스패츠의 끈 밑으로 가는 끈은 잘 떨어지는, 떨어지더라도 아이젠과 같이 착용 시는 여기서 물어주고 여기서 잡아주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 하는 거, 잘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 요 사용 방법을 알고 하시면은 짱입니다.